마포구는 마포구민들을 대상으로 추석맞이 안전운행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를 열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성황리에 진행된 이번 무상점검 서비스 현장을 유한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줄지어 선 차량들, 쉼없이 움직이는 수리공의 분주한 손길. 지난 오일 월드컵 경기장 앞에서 시행된 추석맞이 안전운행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 현장입니다.
처음으로 받는 거예요, 지금 현재 내가 이거 무상은. 한 몇십 년 동안 차를 끌고 다녔는데.
사전 예약 접수 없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된 이번 점검에는 서울 자동차 전문 정비사업조합 마포구지회 회원들이 참여해 실효성 있는 무상 점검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추석맞이는 마포구에 사는 구민들한테 우리가 봉사활동을 하자고 해서 우리가 무상점검을 하는 거니까 우리 마포 구민들이 추석 때 시골 잘 갔다 오라고 얘기해서 계기로다가 무상점검을 실시하는 겁니다. 예.
이번 특별 무상 점검 서비스에는 엔진, 브레이크 등 일반 점검을 포함해 냉각수, 각종 오일, 워셔액 등의 점검 및 보충과 브러쉬, 전구 등의 일반 소모성 부품들의 무료 교환도 포함됐습니다. 특히 점검 내용에 대한 기록부 설명과 안전운행에 대한 현장 상담도 시행돼 귀향길을 앞둔 구민들에게 실질적이고 폭넓은 서비스가 제공됐습니다.
차에 어떤 게 나쁜 점이고 어떤 걸 해야 되는 건 좀 내가 거기서 좀 알아가지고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도 우리 관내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저희들 나름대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올 사월 장애인을 위한 무상점검 서비스를 통해 큰 호응을 얻으며 첫 자리를 마련한 자동차 무상점검 특별행사. 추석맞이 특별 무상 서비스로 열린 이번 행사 역시 성공적으로 진행됨에 따라 앞으로 있을 서비스 일정에 대한 구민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유한솔입니다.